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영상 일부 라라의 일상은 지난해 여름 행복했던 노지 캠핑의 추억을 떠올리며 찾아간 송지호 해수욕장에서 출입금지 캠핑장 공사 현수막을 보고 크게 아쉬웠던 부부가 오랜 세월 캠핑인에게 사랑받아온 동해안의 노지 캠핑 제국이 사라지는 일이 없도록 근처의 봉수대 해변과 오호항을 찾아가 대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해준 천상의 바위공원을 둘러보면서 송지호 해변이 캠핑인에게 다시 돌아오길 소망하는 영상입니다. 영상 이 부는 라라의 캠핑스토리 블로그 오십사 편 염전해변 투망도전 울진해변 노지캠핑 이야기를 라라의 나레이션으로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뚱땡이는 동해안 노지차박 캠핑 명소 상상 이상 탐방을 이어갑니다. 오늘은 지난해 동생이 찾아와 송림 아래 텐트를 치고 낭만이 가득한 여름밤을 보낸 추억을 떠올리며 동해안 캠핑 제국 송지호 해수욕장으로 뚱땡이가 달려갑니다. 그런데 송지호 해수욕장에 도착한 부부는 크게 상심을 했고 순간 폭발해버린 남편의 한스러운 푸념을 편집하기가 어려워요.
어, 봐봐, 해안 쪽 다 막아놨네.
봐야지.
저기 봐봐.
아,
그래가지고 이쪽 아스팔트 된 데는 주차장은 그대로 가는데 해변까지 들어가서 우리가 텐트도 치고 여기 여기 진짜 소나무 밑에 최고 송지호 최고 메카였지.
어, 아, 음,
근데 이제 여기도 결국에는 이제 어떤 자본이 들어갔는지 어땠는지는 모르지만 사람들이 항상 그래, 뭐 더럽힌다, 함부로 사용한다 이러는데 우리 갔을 때도 쓰레기 하나 없었어.
음. 고성군청에서 하는구나.
어, 그거를 이제 어, 자연을 돌려준다 이런 개념인 건지.
그렇네. 음, 요 앞에까지 캠핑장 만들어버리네.
어, 그러니까 봐봐, 여기 보면 본 지역은 사업 예정지잖아.
음, 음.
이게 어떤 어,
고성군청에서.
공사가 끝나면 꼭 다시 찾아와 영상에 담기로 하고 부부는 근처의 봉수대 해수욕장으로 갑니다. 해수욕장 주차장을 둘러보고 기수지역이 있는 이곳에서 예전에 투망을 쳤는데 화장실이 깨끗해서 다시 오려고 찜해둔 주광 수협 수산물 직매장 주차장으로 갑니다. 평일인데도 캠핑카들이 제법 있어요. 역시 좋은 곳은 서로 공유해야지요. 뚱땡이가 오늘의 hot place 오호항으로 갑니다. 주차를 하고 남편이랑 도란도란 좁은 골목길을 따라 항구 쪽으로 걸어봐요.
여기 다 있어. 민박도 있고 뭐.
어. 저기 사람들 넘어가잖아.
음,
저기 넘어가면 낚시 포인트도 있고 멋진 바위도 있고 멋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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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항구 보고 저쪽으로 넘어가자고.
그래, 한번 갔다 오자.
어, 야, 여기 뭐, 씨. 이 안에가 넓네.
어, 어.
골목으로 들어왔더니. <laughs> 어.
항구잖아, 항구. 어.
넓은 주차장과 깨끗한 공중 화장실이 있는 이곳은 방파제 낚시와 갯바위 낚시로 아주 유명한데요. 아름다운 산책길이 고성의 명소로 꼽히는 곳이에요. 오호항에서는 생선을 손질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당일 잡은 신선한 고기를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어서 저도 가자미 반건조를 사서 구워 먹었는데 너무 신선하고 맛있어요.
만 원에 네 마리나 주셔가지고.
네 마리만 준 게 아니라 여섯 마리 드렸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조그만 거 두 마리 더 주셨구나.
예.
네, 잘 먹을게요, 사장님.
여기 잡는다니까.
아, 네, 그래요.
조금 전에 갯바위 낚시채비를 메고 조사님들이 올라간 계단을 따라 올라갑니다. 역시나 높은 곳이니 등대가 있어요. 저기가 전망대 같은데 가볼까요? 와우, 대단한데요. 여기 전망대 꼭대기에 사에서 육 인 정도가 잠시 쉬어가도록 멋진 테이블과 의자를 가져다 두었네요. 다음에 꼭 소풍 와서 와인 한잔 하고 싶어요. 제법 가파른 내리막 계단이 미지의 세계로 저를 데려가는 듯해요. 이곳 해변 갯바위 지역은 이천십칠 년 국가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 개방되었는데 천상의 바위공원처럼 기암 괴석들이 즐비하고 바위 위에 소나무가 자라는 특이한 서낭바위의 신비로운 자태가 동해바다와 어우러져 압권이에요. 서낭바위는 오호리 마을의 수호신인 서낭신을 모셔놓은 곳이어서 서낭당이라 부르게 되었는데요. 송지호 해변 남쪽의 화강암 해안이 오랜 기간 동안 파도의 침식작용으로 독특한 지형경관을 이루고 있어요.
특히 화강암층 사이로 두터운 규장질이 암맥을 이루고 흐르는 듯한 형태를 이루어 멋진 바위 절벽뷰를 연출한답니다. 쿠아 쿠아 숨이 가쁜 듯 거칠게 숨을 쉬고 있는 파도 너머로 송지호 해수욕장이 보여요. 저기 송지호 해수욕장은 고성군에서 백사장이 길고 송림이 우거진 곳으로 가장 유명한 해변인데요. 백사장 길이가 무려 사 킬로미터나 되고요. 백사장 앞에 죽도라는 바위섬이 있어 죽도 해수욕장이라고도 불려요. 맑은 해변에서는 조개 해루질로도 유명한 이곳은 비수기에는 송림 아래가 무료 차박 캠핑 제국이었답니다. 꼭 다시 캠핑인의 품으로 돌아오길 소망해 보아요. 파도가 만들어 놓은 아름다운 서낭바위와 천상의 공원을 둘러봅니다. 공원을 내려와 남은 미련을 떨치려 모래해변으로 갑니다. 여기가 송지호 해수욕장 끝이지요. 아쉽지만 지난 여름 행복한 추억을 생각하며 그 끝 해변이라도 이렇게 걸어봐요. 여기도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까지 일부 라라의 일상, 송지호 해변과 봉수대 해변 이야기를 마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바로 지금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 부 라라의 캠핑스토리 오십사 편 이천이십 년 늦가을 염전해변 투망도전 울진해변 노지캠핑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늦은 가을, 부부는 뚱땡이랑 한반도지도 호랑이 등을 타고 내려와 호미곶에 와 있어요. 호미곶 사진과 영상을 넘겨보다가 문득 우리나라에서 손에 꼽는 이곳 포토존 상생의 손. 어쩌다가 바닷속에 손바닥을 넣을 생각을 했을까? 그 천재적인 작가의 영감에 찬사를 보냅니다.
부부의 캠핑카 유랑생활 세 번째 겨울을 준비하면서 강릉 옥계해변과 울진 염전해변에서 있었던 부부의 노지캠핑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캠핑카 유랑생활은 세월이 참 빨라요. 벌써 세 번째 겨울나기라니. 지난해까지 두 번의 겨울을 거제, 통영, 여수, 진도 등 따뜻한 남쪽에서 보냈는데요. 올겨울도 남편은 따뜻한 남쪽 바닷가에서 지내자며 싱싱한 물고기로 단백질을 직접 공급하시겠다며 호언장담하십니다. 하루는 겨울나기를 위해 유튜브를 열렬 시청하더니 올겨울 단백질 공급의 비책은 투망이라고 결론을 내리네요. 투망은 민물에서는 불법이지만 우리 동네 충주와 바다에서는 합법이라며 자기야 여기 봐봐. 대박이지? 어? 유튜브에서 바다에 투망을 던져서 물고기를 잡는 영상을 보여줍니다. 남편이 보여준 영상을 보다가 저도 강한 유혹에 휘둘립니다. 사실 저는 비린내 나는 생선 킬러거든요. 영상만 보아도 침이 고이더라고요. 저는 남편을 바라보며 여보, 당신이 저렇게 잘할 수 있어요? 남편은 호기 있게 자신감을 표합니다. 당연하지. 당신 알잖아. 어릴 적 냇가에 물고기 잡던 땡땡 귀재들 알지? 샬라샬라. 남편의 어릴 적 농담에 너무 쉽게 덜컥 허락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여보, 그 투망 얼마예요? 바다에서 싱싱한 횟감을 마구마구 잡아준다는 꿀 같은 유혹에 꿀꺽 입속에 가득 고인 침을 삼키며 오케이 땅땅땅. 더구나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민물투망은 우리 동네 충주에서만 칠 수 있다는 남편의 핵셜라에 그만 투망을 지르고 말았어요. 그날 바로 인터넷으로 대짜 투망을 하나 주문했지요. 헐, 그런데 끝이 아니었어요. 며칠 뒤 남편은 여기저기 유튜브를 탐구하더니 고기 종류에 따라 투망도 다르다며 숭어처럼 대어를 낚는 투망과 깊은 바다에서 떠있는 고기를 잡는 서양 투망까지 두 개를 더 구입해야 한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투망 하나로 다 잡는다고 하더니 그때 전 느낌이 싸했어요. 투망이 세 개는 있어야 원활하게 당신에게 싱싱한 회를 공급할 수 있다는 남편 말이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왠지 이번에도 남편의 시나리오에 걸린 것 같아 후회를 했지만 때는 이미 늦었지 뭐예요. 그렇게 부부는 결국 투망 세 개를 들고 집을 나섰지요. 유튜브에서 요즘 고기가 잘 나온다는 곳, 목적지는 민물과 해수가 만나는 강릉 염전해변으로 뚱땡이 캠핑카를 달려 고고! 저는 대관령을 넘어 강릉까지 가는 동안 남편이 직접 잡아다주는 싱싱한 꿀회 먹을 생각에 꿀꺽꿀꺽 침을 몇 번이나 삼켰지요. 강릉 염전해변에 도착했는데 우잉? 항구를 만드는지 엄청난 공사 중입니다. 낚시를 하는 사람이 있긴 한데 길도 좁고 항구는 엄청 복잡하고 투망 연습도 해야 하는데 편안하게 있기는 힘든 곳으로 보이네요. 목적지를 급 변경합니다. 가까운 강릉 남항진항으로. 쌀쌀한 바람 맞으며 도착한 남항진항. 주차장에 캠핑카 모습까지 그려놓은 플래카드가 펄럭이네요. 헐, 강릉시 조례를 들먹이며 캠핑카는 주차도 안 된답니다. 이 년 전에는 어서 오라고 광고도 하더니 요즘 많은 곳이 폐쇄되고 있어서 참 안타까워요. 얄미워서 차에서 내리고 싶지도 않았지만 제가 침을 너무 흘렸는지 너무 배가 고파서 주차장에 주차하고 앞 식당에서 간단하게 식사만 하고 나왔네요. 부부는 다시 검색을 했고 해안도로를 따라 내려가며 투망을 치기 적당한 곳을 찾아 나섭니다. 정동진을 지나 금진해변을 거쳐 옥계해변까지 내려왔어요. 와우, 딱이야! 남편이 외마디를 지릅니다. 옥계해변은 넓은 주차장과 소나무숲 야영장이 있고 탁 트인 바다와 강물이 만나는 곳이에요. 평일이라 주차장은 한산해서 투망 연습도 가능해 보였어요. 늦은 오후에 도착한 부부는 바닷가 가까운 쪽에 뚱땡이 캠핑카를 주차하고 간단히 옥계해변을 돌아보고 첫날은 바로 잠에 들어요. 둘째 날 남편은 아침부터 새로 산 투망 연습을 한다고 수영을 하는데 좀 이상하네요. 투망이 하늘로 날아가고 완전히 펴지지를 않아요. 남편은 힐끔힐끔 저를 쳐다봅니다. 어라? 이거 왜 이러지? 아이, 스파르타. 저는 얼른 자리를 피해 바닷가에 투망을 하시는 분들 구경을 하러 갑니다.
저는 회를 먹을 수 있는 수많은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그려봅니다. 그리고 다가가서 어떤 고기가 나오는지 여쭤보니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가 나온다고 하시네요. 고기 살림통을 살펴보니 어이구야, 제가 좋아하는 학꽁치가 열 마리 정도 담겨있네요. 부러워서 한참을 꽁치만 바라보다가 얼른 남편에게 돌아왔어요. 남편은 투망 연습을 다 했는지 뚱땡이 캠핑카 안에 있네요. 여보, 연습 다 했어요? 지금 바닷가에서 사람들이 학꽁치 잡아요. 우리는 언제 잡으러 가는 거야? 저는 침이 막 넘어갑니다. 꼴깍 꼴깍. 그런데 남편에게서 돌아오는 대답이 이상합니다. 어, 조금씩 투망감이 돌아오긴 하는데 아직 잘 안 되네. 조금 더 연습해야 해. 어이쿠, 언제까지 연습만 해야 하나. 슬픔에 빠진 저는 바닷가 쪽으로 다시 나갔어요. 슬픈 사슴의 눈으로 바닷가를 탐색합니다. 그때 저기서 전문가처럼 투망을 만지는 분들이 계셔서 가까이 다가갑니다. 제가 먼저 투망하러 오셨냐고 물어보니 아주 친절하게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라며 유명한 투망 밴드 짱이라고 하시네요. 여섯 분이 오셨는데 부부가 동반으로 투망하러 다닌다며 차 트렁크에 투망이며 장비가 가득이네요. 우리 남편과는 장비부터 달라 보입니다. 저는 얼른 차로 돌아와서 남편에게 고합니다. 여보, 저기 유명한 땡땡투망 밴드 회원님들과 짱님이 오셨어요. 그런데 남편이 말이 없습니다. 저는 맛있는 학꽁치를 먹고 싶은 일념으로 여봉! 얼른 남편 등을 떠밀어서 이번에 구입한 투망을 들고 투망 전문 땡땡 밴드분들께 갔어요. 그런데 헉! 밴드분이 부부의 투망을 보시더니 저희가 산 투망은 민물에서 쓰는 거라 동해에서는 못 쓴다고 하네요. 그리고 육 킬로그램짜리는 팔목 부상이 생긴다며 버리고 가벼운 삼 킬로그램짜리로 다시 사라고 하십니다. 그때서야 제 뒤에서 망보며 상황을 살피던 남편이 앞으로 나섭니다. 남편은 밴드분들 투망을 만져보고 한번 던져봐도 되는지 여쭈어 봅니다. 허락을 받고 던져보니 투망이 확 펴집니다. 남편은 바로 질문을 합니다. 아, 이거 가볍고 잘 펴지네요. 확실히 다르네요. 이런 투망은 얼마예요? 땡땡만 원입니다. 컥. 남편이 새로 산 투망 세 개 값을 합한 것보다도 저 투망 하나가 훨씬 비싸네요.
저는 새로 산 투망이 아까워 남편을 살짝 째려봅니다. 제 눈빛을 의식한 남편은 연습은 무겁고 어렵고 싼 것으로 해야 한다며 일단 이번에 산 걸로 연습해서 몇 번 잡아먹고 좋은 걸로 다시 사면 된다고 쓱 물러납니다. 그리고 남편은 보란듯이 새로 산 무거운 투망을 들고 바로 바다로 갑니다. 저는 쫄쫄쫄 고기 잡는 그릇을 들고 남편 뒤를 따라갑니다. 남편이 바다를 향해서 투망을 던집니다. 헐, 그런데 제가 보기에도 폼부터가 영 아닙니다. 과거에 동네 또랑에서는 어땠는지 모르지만 여기 동해바다에서는 정말 이상합니다. 하지만 남편 맘 상할까 봐서 입 꾹 닫고 맘속으로 제발 용왕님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소망을 했어요. 하지만 제 기도에 돌아온 답은 꽝꽝꽝. 투망을 들고 메고 던지고 사력을 다하지만 남편의 자존심은 모래 속으로 푹 꺼져버렸고 한눈에 보기에도 무거운 투망을 들고 있는 남편이 엄청 힘들어 보입니다. 저는 얼른 남편을 만류합니다. 여보, 너무 힘들지요? 내일 다시 하시게요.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어, 그래. 내일 다시 하자고. 바닷가에서 돌아오는 길 어깨가 축 처진 우리 부부를 지켜보던 투망밴드장님이 바다에 투망을 몇 번 치더니 숭어를 잡아서 부부의 물고기통에 넣어 주시려는데 남편이 사양하며 손사래를 칩니다. 앗! 제가 얼른 고기통을 들고 고기를 받아요. 감사합니다. 어쩜 짱님 정말 멋져요. 그날 밤 덕분에 부부는 싱싱한 숭어회를 맛있게 냠냠. 그날 저녁 다른 곳으로 갔던 밴드 회원분들이 옥계 해변으로 다시 오셨고 이번에는 전갱이를 잡아서 주시네요. 전갱이는 손질해서 소금 살살 뿌려두었다가 구이를 해먹었는데 어찌나 맛있던지요. 역시 생선은 싱싱한 게 제일입니다. 지난 삼 년의 유랑생활 노하우로 다듬어진 러프한 입투망으로 숭어회와 전갱이 구이를 먹을 수 있었어요. 남편은요? 냄새가 별로라며 입을 안 대네요. 칫, 우리 남편 머릿속이 복잡할 겁니다. 자존심이 꽝이 된 남편은 염치불구하고 투망 밴드분들과 말씀을 나눕니다. 유튜브만 열공했는데 오늘 투망 밴드분들 만난 덕에 제대로 실전 공부를 하시네요.
다음날 남편은 몇 번 투망 연습을 해보더니 의욕을 불태우며 다음 투망지로 이동을 하자고 하네요. 부부는 동해 대로를 타고 울진 염전해변 왕피천을 찾아갑니다. 몇 번을 그냥 지나쳤던 염전해변을 투망 때문에 왔네요. 짐 정리를 하고 남편과 함께 투망칠 장소를 물색하러 해변으로 나섭니다. 아름다운 갈대숲과 어우러진 왕피천 공원 위로 케이블카가 떠다니고 부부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노지 캠핑의 명소입니다. 부부는 다음 날부터 투망을 해서 회를 먹기로 하고 갈대숲 산책을 나갑니다. 다음 날 아침 밤새 바람이 거세게 불더니 바닷가 파도가 무섭게 치솟네요. 에구에구 남편이 오늘 투망은 너무 위험해서 틀렸다며 케이블카 타러 가자고 하네요. 남편이 투망 전투 모드에서 급 투어 모드로 전환합니다. 부부는 케이블카를 타고 모처럼 행복한 관광 모드를 즐깁니다. 그때 띠리리 띠리리 아, 네, 아, 네. 남편이 저를 바라봅니다. 자기야, 정말 미안해. 내일 서울 가야 해. 다음에 다시 투망하자, 응? 오늘은 전화벨이 남편을 투망으로부터 구해주었지만 다음 편에는 제가 팔 일간 하루도 쉼없이 물고기 손질을 해야만 했던 이야기로 모십니다. 여기까지 라라의 캠핑스토리, 염전해변 투망도전, 울진해변 노지캠핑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